구본영 시장이 2017년 시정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제1회 천안시 도시디자인 공모전 시상식 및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천안시가 여성 기업인과의 간담회를 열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함께 고민했습니다. 성폭력, 가정폭력 추방 범시민 캠페인이 아라리오 광장에서 있었습니다. 천안시가 수험생을 위한 해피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희입니다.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구본영 시장은 지난 29일 천안시 의회에서의 시정연설을 통해 그동안 이룩한 외적 성장을 바탕으로 시민 중심의 행복 천안을 구현하는 데 초점을 맞춘 시정 운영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시장 발전을 위해 변함없는 신뢰와 지지를 보내주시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구 시장의 이날 시정연설은 2017년 예산안 제출에 따른 것으로 더 큰 도약과 더 알찬 살림을 약속했는데요. 시정 운영 방향 제시에 앞서 그간의 성과들을 설명하며 흥타령 춤축제 등 3대 대형 행사의 성공적 개최로 천안시의 위상과 글로벌 브랜드 가치를 높였다고 회고했습니다.
내년도는 더 큰 도약, 더 알찬 성장을 목표로 시정 중점 과제를 7개 분야로 정해서 힘차게 달려나가겠습니다.
이어 민선 6기 4년차를 맞는 2017년 시정 운영 방향으로 신성장 동력 창출로 천안의 미래 준비 등 7대 분야를 제시했는데요. 더욱 다가가는 열린 시정을 통해 시민의 목소리를 크게 듣고 2017년을 지방채 제로 원년의 해로 정해 지방채무 전액을 상환한다는 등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끝으로 구 시장은 날로 달로 끊임없이 진보 발전하는 일진월보 자세로의 시정 운영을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천안이어서 행복하고 천안 시민이어서 자랑스러운 천안의 가치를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천안시는 1조 5천억 원의 2017년도 예산안을 편성해 시의회에 승인을 요청했습니다. 천안시는 올해 처음으로 천안시의 경관 및 도시 이미지 향상을 위해 도시 디자인 공모전을 열고 수상작 발표와 함께 지난 1일 시상식을 가졌습니다. 도시 디자인 공모전에는 총 173점이 출품됐으며 창의성과 주제 적합성, 기여도 등을 기준으로 심사해 최종 46점의 우수작품이 선정됐는데요. 산업단지가 이전돼 쓸모없어진 지역 현황을 반영해 친숙한 공간으로 계획한 허상을 받다가 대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저희가 해외 사례를 많이 찾아봤는데요. 해외에서 도시를 재생하거나 아니면 낡은 곳을 재생하는 사업을 굉장히 많이 진행을 했더라고요. 그런 성공적인 사례들을 보고 천안 제1산업단지가 그것에 되게 걸맞는 장소라고 생각을 해서 이것을 그렇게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공모전 입상작에는 상장 및 상금이 수여됐고 입상 작품은 오는 12월 30일까지 천안시청 로비와 시청 갤러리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달 30일 여성 기업인과의 간담회를 열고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서도 건실한 기업으로 이끌어온 여성 경제인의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구본영 시장과 16명의 여성 기업인이 함께했는데요. 구 시장은 여성 기업인의 애로사항과 제도 개선 사항을 청취하고 기업 입장에서 적극 해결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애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연말인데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지역경제 활성화 및 사회공헌 사업에 솔선수범하고 있는 여성 경제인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여성 기업인 대표는 여성이 기업하기 좋은 도시 조성에 힘써온 시에 감사로 화답하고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소외계층을 위해 써달라며 천안시 복지재단에 200만 원의 기부금을 전달했습니다. 천안시와 아동여성안전지역연대는 지난달 28일 성폭력, 가정폭력 추방주간을 맞아 여성과 아동을 대상으로 한 폭력 근절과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구본영 시장과 아동, 여성, 청소년 관련 단체 및 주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는데요. 성폭력, 가정폭력 추방을 위한 메시지 전달과 결의문 낭독, 거리 캠페인 등의 다양한 행사를 펼쳤습니다. 참석자들은 결의문을 통해 가정폭력 및 성폭력, 성매매 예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아동과 여성이 안전하고 행복한 천안 만들기 조성을 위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잘못된 인식들을 좀 개선하고 성폭력, 가정폭력은 무엇 때문이가 아니라 어떤 원인 때문에가 아니라 범죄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접근할 때 성폭력, 가정폭력이 우리 사회에서 추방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시민들을 대상으로 폭력 추방 판넬 전시와 터미널 주변 거리 캠페인, 홍보 물품 배부 행사 등을 벌이며 폭력 근절에 힘썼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1일을 시작으로 5일까지 수험생을 위한 해피콘서트를 열고 입시 준비에 지친 고3 청소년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해피콘서트는 2013년부터 매년 수능 이후 열어오고 있는데요. 세 차례로 나눠 진행된 이번 콘서트에는 3,000명의 관내 수험생이 초대돼 새 출발을 위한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다양하게 준비된 프로그램을 통해 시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참여 청소년들이 꾸미는 장기자랑 등은 마음껏 끼를 펼치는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12년간의 학업에 많이 억압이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해피콘서트를 통해서 새로운 세계로 나가는 발돋움이 되게 하기 위해서 이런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한편 이번 해피콘서트를 주관한 천안시 청소년 수련관은 중3 청소년들을 위한 특별체험 활동 프로그램 등도 마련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 복지재단이 시민참여 공동모금 공개방송을 한다는 소식입니다. 방송은 오는 29일 오후 4시부터 6시까지로 메인 무대인 시청 봉서홀과 야외 무대인 신부문화공원에서 진행하니까요. 누군가의 힘든 겨울나기를 위해 시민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한가득 모였으면 좋겠네요. 풍세초등학교 학생들이 심고 기른 채소로 만든 김장과 정성 어린 편지가 어려운 이웃 16가구에 전달됐다는 아주 훈훈한 소식입니다. 배추를 기르고 김장을 담그기까지의 과정이 아이들에게는 무척이나 힘들었을 텐데요. 이 과정을 통해 배려하는 마음이 더욱 성장했길 기대해봅니다. 혹시 뻔뻔한 클래식 공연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남녀노소 국적을 불문하고 3대가 함께 즐겨볼 수 있는 재미있는 오페라 공연인데요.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지역 대표 기업 맥키스 컴퍼니와 천안시가 무료 공연을 마련했습니다. 공연은 매주 토요일 오후 3시부터 4시까지 천안역 지하상간의 만남의 광장에서 오는 31일까지 열리니까요. 온 가족이 함께하는 원도심 겨울 소풍 어떠신가요? 수도 계량기가 동파되면 구경별 변상금을 부담해야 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천안시 맑은물 사업소가 한파에 대비해 수도 계량기 동파 예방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헌옷이나 인조솜 등으로 수도 계량기 보온 조치를 하면 되는데요. 미리 대비하셔서 수도 계량기 동파로 오는 노면 결빙 교통사고와 수자원 손실 발생을 함께 막아보면 어떨까요? 어사 박문수 테마길이 새로운 테마 관광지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테마길은 국가 공무원의 현장학습 코스로 활용하며 새롭게 조명받고 있는데요. 도심과 가까운 지리적 조건과 완만한 코스가 주말을 이용한 가족 단위 방문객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오는 주말 아이들과 어사 박문수의 얼이 서린 테마길도 걷고 든든한 순댓국밥으로 외식 한번 해보시죠. 채용정보입니다. 천사 방문재가 노인복지센터가 재가 요양보호사 1명을 모집합니다. 거성테크에서 배송 및 납품운전원 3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SL시스템에서 빌딩 경비원 1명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좋은 아침에서 고객 서비스 강사 1명을 모집합니다.
파이퍼 베큐um 세미코리아 유통에서 CNC 선반 조작원 10명을 모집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각 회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갈 곳이 많은 12월입니다. 원도심 거리에서 열리는 세계 크리스마스 축제와 도심 속 힐링 음악회가 시민 여러분의 관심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가족과 친구와 함께 좋은 시간 보내시면서 행복한 추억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